자, 두통에 대해서도 하나 이야기해 볼까요? 현대인들이 두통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두통을 현대인의 병이라는 이름까지 붙여졌어요. 두통이 정말 많은 시대가 되었는데요. 원인이 없는 일 차성 두통, 즉 안전한 두통이 있고요. 이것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낫습니다. 근데 사실 원인이 없지는 않습니다. 신경을 썼겠죠, 뭔가. 아니면 과식을 했겠죠. 지금 내가 음식을 먹고 손을 얼음을 맞았거나 찬 것을 많이 맞아요. 그러면 그 소화를 시킬 수 있는 에너지가 지금 위에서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어디로 가 있어요? 지금 손이 차가워지니까 그걸로 보내겠죠. 그럼 나뉘어지는 거예요. 아니, 밥 먹다가 신경을 정말 많이 써요. 밥 먹으면서 책을 보거나 뭔가 굉장히 극심한 생각을 한다고, 여러 가지 연구를 한다든지 공부를 한다거나, 그럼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에너지가 어디로 올라가요? 뇌로 올라가겠죠. 나눠지겠죠. 신경을 쓰니까 계속. 스트레스 받으면서 밥 먹으면 안 된다고 하시겠죠. 그러면은 나눠지니까 소화가 잘 돼요, 안 돼요? 잘 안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두통이 생길 수 있는데 우리가 좀 의심해 봐야 할 질환들이 또 있습니다. 두통이 자주 온다. 역시 나타나진 않지만 저는 몇 가지를 좀 살펴봤어요. 첫 번째는 뇌 질환입니다. 뇌에 관련된 질환들. 태어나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두통이거나 열이 나거나 목이 뻣뻣해지고 갑자기 움직이고 난 후에 생기는 두통 있다면 뇌 질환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뇌로 가는 혈액량이 감소되었을 때 산소량이 감소되는 것들이 계속 생기잖아요. 그럼 뇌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목에 질환이 생길 수 있어요. 우리가 보통 오랫동안 한 자세로 고정되어 있으면 이 목이 순환이 잘 안 되고 이쪽에 굳어지는 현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반복된 좋지 않은 자세로 인해서 이 경추의 C자 커브 들어보셨죠? C자 커브 형태가 결국 상실하게 되고 그 뒷목을 고정시켜주는 근육과 인대에 문제가 생겨요. 그러면서 디스크로 바뀝니다. 자주 머리가 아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안구 질환이 있어서 그래요. 이 눈 쪽에 굉장히 눈이 아프거나 피곤하거나 하면 머리가 아파요. 양쪽 눈의 시력의 차이가 났을 때도 머리가 아플 수 있어요. 그때는 눈만 교정을 하거나 안경을 <laughs> 잘 맞춰 쓰면 머리가 안 아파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부비동염이 있어도 어, 머리가 자주 아플 수 있습니다. 이쪽에 염증이 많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 코가 이제 막히거나 염증이 생기면서 이마에 통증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위장에 문제가 있을 때 두통이 가장 많이 온다. 현대인들에게 가장 두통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소화관의 문제 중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보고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